얘도 베리건데 색감이 다 다르죠?
어.
가격은 같습니다. 아우, 알 3개 났다 하는데 안에 있던 알이에요 그거.
아, 못 찾은 거구나. 아.
예.
얘 뭐 아토믹인가요?
아니 아토믹이라뇨 습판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이름 공개 안 하고 이거 이겁니다 하면 그렇게 보이실 거예요 다. 그러니까 쉽게 breeder 있잖아요. 꿀팁을 드릴게요 제가. 아, 블라 가격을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오픈해 드릴게요. 블라는 얘도 알을 낳았지 모양. 우리 patternless 블라. 이제 시즌 중반이어가지고 거의 막판이죠 뭐 이제. 또 물어보시는 게 많아서 또 알통 세팅하는 거 한 번 더 짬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에코 압축해놓은 블럭이에요. 물 부으면 많이 커져요. 이만했던 게 지금 한 가득 찹니다. 물을 많이 처음엔 뜨거운 물 부어주시면 좋아요. 이제 정수기 뜨거운 물에 팔팔 끓는 물로 한번 소독시켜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 부어주시면, 아니 차가운 물 부어주시면은 뜨거운 물이 금방 흡수되니까 여기서 부풀어 오르면서 차가운 물 넣어주면은 금방 쓸 수 있는 상태가 돼버려요. 이런 식으로.
흙이 압축해서 오는구나.
예, 물 많잖아요. 지금 보시면 물 떨어지는 거 보이죠?
어, 어, 응, 응.
딱 이거를 잡아요. 짭니다.
음,
또 그냥 이거 쓰면 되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흙을 그냥 담는구나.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물 쭉 짜가지고,
쉽게 쉽게. 그렇죠. 예.
어,
마지막에 좀 수정하면 되니까.
음.
크레는 그때 보여드린 슈퍼해치로.
흙을 먹어서 걔네는.
네. 아, 이거는 저번에 여기 부천 지점은 다 사라졌다 해가지고 없었는데 이거 인천에 가니까 또 있더라고요.
음.
인천 다이소 옆에 가서 샀어요. 잘 한번 가보세요. 있을 때 사두는 게 좋지 않을까. 정말 이거만한 게 없어요, 알통은.
<laughs> 원래 이거 못 이런 거 넣는 건데,
그러겠죠. 그냥 정리함 그런 거니까.
음, <laughs> 알통이 돼버렸어.
저 센스락 사육장도 <laughs> 그렇잖아요. 저거 서랍 공구 뭐냐.
그러니까.
그냥 정리함인데 저기다 파충류 사육장 돼버려가지고.
원래 이렇게 해서 흙을 패키지로 그냥 갖고 오는구나.
네. 이렇게 쓰면 한참 써요. 이거 뭐 놀러 오시면 뭐 흙 정도야 뭐 제가 못 드리겠습니까? <laughs> 사오면 되지 뭐. 놀러 오세요. 흙은 드릴 테니까. 대신 알아서 퍼가셔야 됩니다.
음.
다 가져가는 건 안 되고 소분해서. 이게 알 높이가 여기 보시면은 한 이게 눌렀을 때 한 이 정도 차게끔 반 정도?
여기다 이제, 네. 가운데 거? 몇 번째 거?
예, 그래야지 이제 알이 컸을 때 위랑 알이 컸을 때 이제 위랑 안 닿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이 정도만 쳐주시면 돼요.
네.
뭐 정해진 건 없어요. 다 이렇게 해도 더 얇게 해도 더 높게 해도 나오는데 최적화시킨 그 수치가 그 정도니까 평평하게 해주고 좀 부족한 건 다시 또 빼고.
이렇게 일일이 다 채우시는구나.
더 편하신 방법이 있으면 그거대로 하시면 돼요.
좀 파버지는 좀 대량으로 하시니까.
정해진 거 없습니다. 끝. 이렇게 해서 이제 알 넣으러 가볼게요. 또. 알 난 거 있으면은 뭐 관리하실 때 스티커 같은 거 세로로 붙여주시면은 편해요. 다 주고 나서 하면 되니까. 있으면 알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아니. 오, 두 개. 보통 두 개씩 넣나 봐요.
거의 두 개죠, 뭐 다. 자, 얘도 이제 거의 막바지 산란인 것 같아요. 이제 6차 산란 12개를 낳았습니다 벌써.
와, 많이 났네. 얘 뭐 아토믹인가요?
아니, 아토믹이라뇨. 습하네. 아까 봤잖아요 저번에.
뭔데? 블러드?
블러드 만다린, 다크 만다린 이제 햇느와르인데 다 저번 시즌에 이제 느와르가 안 나왔기 때문에 느와르가 없는 걸로 됐습니다. 파서블에서.
잘 됐네.
네, 검증이 된 거죠 이제. 자, 내가 봤을 때 거의 이제 막바지 알 같아요. 봐봐요, 보통 6차 산란 하잖아요. 이렇게 낳기만 하면.
12개를 넣었네.
네, 잘 나요. 알은 살짝 박아주시고. 이것도 알 많이 나면은 이름 바로바로 안 쓰면 까먹어요.
아, 네.
그러니까 바로바로 써주세요.
딱 두 개 넣기 좋네요.
네, 딱 좋아요 이거.
아톰이랑 차이가 뭐야? 나 저거 꼬리 보고 아톰인 줄 알았네.
아토믹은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게 아토믹.
아, 색상이 좀 약간 차이 있는 거?
라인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이름 공개 안 하고 이거 이겁니다 하면 그렇게 보이실 거예요 다.
아,
그냥 출신지지 솔직히 말해서 뭐 진짜 티가 나는 뭐 블러드 만다린 같은 거 그런 거 아니면 다
잘 모른다. 레드 데빌도 좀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
레드 데빌 그러니까 벨 선글로라니까요. 그냥 저 블러드가 많이 들어간 고퀄이 된.
아, 빨간 별성으로.
네. 결국에 뭐 이런 아토믹이랑 섞어서 벨을 작업해가지고 아토믹 벨이라고 뽑아도 그렇게 빨간 애들이 나와요.
또,
더 빨간 애들 나오겠지.
아,
네.
이제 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군요, 사실. 이게 이름 약간 붙이기 나름이네.
Line breeding quality냐, 퀄리티 하나만 땡.
색상 보고.
네.
오케이, 오케이.
얘도 아토믹 GG. 이 친구 되게 빨갰었는데 나이도 좀 먹고 하니까 이쁜 이센 진짜 많이 봤어요.
약간 색이 빠진 거야? 아, 그거 물어봤는데, 습도. 도마뱀 습도.
도마뱀 습도요?
응.
도마뱀 습도?
키우는데 습도.
습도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얘네 건기여가지고 물 뿌리는 거 필요 없고 청소할 때만 좀 뿌려주시라고.
사이드만 뿌려주라.
네.
여기 벽면에만 이렇게 동그랗게.
지금 보면 얘네 오늘 다 청소한 건데 물기 살짝 보이시죠? 여기 벽 쪽에 이런 거 줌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이 정도면 돼요. 그냥 일주일에 3회 정도?
샥, 샥 뿌려주면.
탈피하면 좀 더 뿌려주고. 얘 또 알 또 가졌네. 블러드 인페르노. 작년에 알을 하나도 못 낳는데 올해 낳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자, 이거 보십시오.
얘는,
수입도 잘해야 됩니다. 얘도 베리 거고, 얘도 베리 거고, 아니, 아까 얘도 베리 건데 색감이 다 다르죠.
음, 어,
가격은 같습니다. 이제 수입은 전 필요 없어서 아니에요. 제가 더 이쁜 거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자만해도 돼요, 그 정도는.
이제 혼자 하셔도 그냥,
<laughs> 아니 뭐 이쁜 거 있으면 또 데려오면 되고. 그니까 솔직히 breeder 있잖아요. 꿀팁을 드릴게요, 제가. 도전 있죠, 도전. 도전하는 모습은 보기 아주 좋아요.
아, 새로운 거, 이쁜 걸 위해서?
근데 그거 그냥 사면 돼요.
아,
그러니까 나만의 진짜 내가 나만 가지고 있는 그런 빨간 거를 만들거나 그런 거면 할만한데, 누구나 할만한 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시간 버리기에 그건. 시간도 많이 버리고 돈도 많이 드니까 그것도.
계속 교배하고 이러려면.
네, 그냥 그거는 막판에 입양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블라 저는 만든다고 하시는 게 되게 <laughs> 좀 그래 보이는 거. 15년 동안 어떻게 만들어 그거를. 나 15년 동안 그냥 뭐 일이라도 해가지고 한 달에 10만 원씩만 모아도 블라 몇 마리를 사겠어요. 아, 지금 말하니까 또 까먹었어요.
사실 불가능한 거죠.
그쵸.
일반인이 하기에는.
또 누가 나왔을까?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블랙 나이트.
음,
짜자잔.
음, 음,
유정란이에요. 알 채굴할 때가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 주, <laughs> 그러니까 저 이틀에 한 번씩 와서 알을 빼는데, 이틀의 기분을 여기 와서 정해요, 저는.
음,
이렇게 유정란 많이 낳고 있으면 그 한 이틀 동안 기분 되게 좋다가, 이렇게 또 무정란 나올 때 있으면 아, 쉐시다 하고 있다가, 올해는 되게 풍년이어가지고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다. 오른쪽에 또 보시면은 뭐가 있을까? 오, 이 친구도 알을 낳네요. 얘는 어반에서 저번에 데려온 이제 블러드 선글로우 새로운 라인인데, 슈퍼, 저 electric, 아니, electric gecko사의 super tangerine trapper 걔랑 붙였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개량 시킨 목표가 되게 많아요, 올해도. 오, 쟤 나가려고 한다. 그리고
어, 이쁘다.
요즘에는 이제 이 두 번 연속으로 이제 좀 아픈 애들 뭐냐 저거 포스팅해서 올렸잖아요.
음.
그 건강한 거 키우시려면 tangerine 키우세요. Tangerine 짱입니다.
텐자인들이 건강하고.
제일 튼튼합니다. 얘도 알을 낳았지 뭐야. 우리 patternless 블라 알을 까보겠습니다.
아, 너무 잘 낳고 있어요. 요즘에 블라가 올해 진짜 이번 연도만 제가 봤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번 영상인가? 400마리, 500마리 문제 없습니다. 예약을 지금 블라만 한 100마리 정도 받아놨으니까 저는 이제 블라가 저를 먹여 살려주고 있어요.
아, 진짜로?
파이리들이랑. 아, 블라 가격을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오픈해 드릴게요. 블라는 patternless 기준, 원래는 작년이나 재작년만 해도 all black급 있잖아요. 요런 애들 그냥 all black이에요. 그냥 패턴은 보이고 좀 시커먼 애들.
음, 음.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영상은 좀 꺼먹게 나오는데 잠시만요. 아, 요 정도? 요게 그냥 all black급인데,
약간 팬텀 보이네.
네, 요런 거를 제가 그냥 200에 분양했거든요. 여기까지는 보장을 해드리고 이제 이하 되면 당연히 바꿔드리는 거고, 이상 되면 운 좋아서 patternless 된 거고. 올해는 patternless 예약을 하시면 patternless 보장에다가 당연히 그 퀄리티 안 되면은 바꿔드리고, 거기서 또 안 되면 환불해드리고.
음.
근데 가격은 순놈 개별로 가시면 250만원, 암놈 200만원, 쌍 이상으로 가시면 마리당 200만원, 그러니까 쌍은 400만원이죠.
음.
보장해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블랙나이트는 이게 보장이 돼야 됩니다. 퀄리티 보장이랑 피 다른 거 보장.
어떻게 클지 모르기 때문에.
네, 보장 안 해주면 땡이에요 그건. 근데 뭐 그렇다고 그거 안 해준다고 잘못이 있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언지를 안 하고 했으면은. 아, 근데 블랙나이트 가격 공지해드렸고요. 또 누가 나왔을까? 우리 블라 보시면은 이 친구는 되게 작잖아요 지금.
음. 멋있다.
Patternless예요 얘는. 근데도 알을 낳았습니다. 멀쩡하게.
어.
얘는 순놈 온도로 hatching을 할 거예요. 벌써 지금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16개. 위에 더 있으니 16개인데 이건 순놈으로 갈게요. 이건 슈퍼해치에 했던 거 저번에.
슈퍼치.
응. 라스트. 이 친구도 저번에 새로운 아토믹 GG랑 번식한 거라서 얘는 어반 출신이에요.
어, 좀 특이한데? 음.
아, 얘도 되게 빨간 거 나올 거예요 아마.
음.
그래서 나온다고 하면 웬만하면 나옵니다.
한 개일까요? 두 개일까요?
두 개? 하나? 하나 같은데?
두 개네요.
어,
이것도 알도 처음 하시면은 아예 그냥 쏟으세요. 그냥 괜히 또 <laughs> 못 찾을 수 있으니까 버리는 알 되거든요.
크게 쏘더라고. 세 개를 낳는 일은 없죠?
이렇게 하다가 세 개 남는 줄 아는 거예요. 이제 못 찾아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알이 안 썼고 여기서 보관이 될 수가 있어요. 습도만 잘 맞으면. 다음 산란 고작 2주 뒤니까 아우, 알 3개 났다 하는데 안에 있던 알이에요 그거.
아, 아, 못 찾은 거구나. 아, 아, 아.
예. 3개 난 걸 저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최대 두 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재밌네.
자, 완성이 되었죠 벌써. 오늘은 여기까지 알 세팅이 되었고, 좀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이제 온도가 많이 따뜻해졌잖아요. 바깥 온도도 그렇고 집 온도도 이제 많이 올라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겨울 대비. 미세하지만 차이가 있어요. 그게 동절기 하절기 온도가. 그럴 때일수록 방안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셔야 돼요. 더우면 에어컨이라도 26도 그냥 가동해 주시고, 추울 일은 없잖아요 이제는. 더운 것만 신경 써주시면 될 거예요. 온도 편차 없게끔 그렇게 보관하시면 되고, 습도는 지금 보이는 이 색깔, 그때 아까 보더니 꽉 짠 거 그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름을 못 적었네 또? 이거 봐, 이런 상황이 오는 거예요. 아, 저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기다려봐요.
헐, 어떻게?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영상 보면서 하면 되겠네.
아, 그러네.
예. 이런 장점이 있었네. 이상 오늘은 또 알 관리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